자, 요즘 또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가 또 심상치 않게 돌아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얼마 전에 뉴스에서 갑작스럽게 자, 러시아가 모스크바의 모든 공항을 폐쇄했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가 드론으로 모스크바 지역을 공격했기 때문에 자, 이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러시아와 관련된 뉴스 중에서도 벨라루스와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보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떤 모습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최근 뉴스를 보게 되면 벨라루스의 미국의 자국민이 있겠죠. 그 자국민에게 벨라루스를 즉시 떠나라고 경고를 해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우크라이나가 가장 원했던 것이 바로 F-16 전투기입니다. 자, 미국에서 직접 하기에는 굉장히 부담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덴마크라던가 네덜란드 이런 국가에서 F-16 전투기를 우크라이나에게 제공하겠다라고 했고, 최근에 파일럿 8명을 비롯해서 지금 조종훈련을 시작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보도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근에 이제 러시아 크렘린궁 5km 앞에 상업지구에서 폭발이 발생했다고 하죠. 자, 그로 인해서 모스크바의 공항이 이제 올스톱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우크라이나가 계속 당하기만 하다가 이제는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는 자, 이런 모습들까지 나오고 있는데, 자, 웃긴 것은요, 러시아를 공격한 이 드론이 바로 중국산이었다. 이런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최근에 이제 러시아에서 좀 반란을 일으켰었던 바그너 그룹이 러시아에서 지금 벨라루스로 들어갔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는 이 바그너를 그냥 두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독자적인 행동을 하기를 바래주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이제 도살자라고 알려지고 있는 이 프리고진, 벨라루스에서 교육단체로 법인을 등록했다라고 합니다. 전쟁을 가르치는 그런 교육단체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벨라루스의 대통령, 독재자죠. 이 루카센코라는 이 사람이, 자, 이 바그너 그룹이 벨라루스 국경을 넘어서 폴란드 침공을 원하고 있다라는 또 발언도 한 바 있습니다. 자, 이에 맞춰서 이제 폴란드 같은 경우는요, 바그너 위협에 대비해서 벨라루스 국경에 지금 병력 1만 명 배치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뉴스도 보도되고 있습니다. 리투아니아 같은 경우에도 벨라루스 국경 일부를 닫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3분의 1 정도를 닫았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에 맞춰서 또 러시아는요, 벨라루스에 대한 공격은 러시아에 대한 공격이다 라고 또다시 확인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벨라루스의 국방장관이요, 나토와 직접 전쟁 가능성도 경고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좀 잠잠해지던 이 전쟁 사태가 다시 조금 격전지로 좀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고요. 폴란드의 대규모 군사 퍼레이드도 최근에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무력 시위를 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벨라루스는 왜 러시아하고 한편이 됐을까? 한때는 우크라이나하고 거의 뭐 혈맹에 가까울 정도로 친했던 그런 국가였는데, 아무래도 이제 독재자가 지금 서방에서는 싫어하고 또 제재를 하다 보니까 또 러시아의 편을 들 수밖에 없고, 지금 벨라루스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인 부분, 특히 자원에 대한 부분들은 거의 100%에 대해서 러시아에 의존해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벨라루스는 러시아에 이미 볼모로 잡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역사를 보게 되면요, 벨라루스는 러시아와의 한편이 될 수밖에 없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이 벨라루스는 폴란드하고요, 그리고 라투아니아, 러시아 틈에서 주인이 계속 바뀌었던 그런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벨라루스하고 최근에는 이제 러시아어를 함께 사용하고 있고, 인구는 대략 950만 명 정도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영토는 예전에는 리투아니아하고 폴란드의 대공국에 속해 있던 그런 영토였습니다. 자, 그런데 독일과 소련이죠. 예전에 독일과 소련의 폴란드 점령 이후에 폴란드와 독일의 영토를 재분배하는 그런 과정에서 소련이 폴란드에 돌려주지 않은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자, 독일의 슐레지엔하고요, 포메른, 이 독일의 동부 지역이죠. 이쪽을 폴란드에 주면서 벨라루스가 소련의 영토가 된 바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전부터 이 벨라루스는 다양한 민족하고 종교가 존재했던, 이 공존했던 그런 접경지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17세기 중반부터입니다. 중반부터 문화적 분화, 그동안에 이제 이렇게 좀 다양하게 돼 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분화가 되기 시작한 게 17세기부터라고 하고요. 자, 18세기에 러시아 제국의 영토가 됐습니다. 자, 그러다가 1차 대전이 발생하고 나서 독일과 러시아의 아주 격전지가 됐던 부분이 바로 벨라루스입니다. 자, 그리고 1918년도에 독일이 점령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다가 1919년도에요. 독일이 패망하기 전에, 자, 러시아, 즉 소련의 붉은 군대가 들어오게 되면서 다시 또 소련의 영토로 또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폴란드와 전쟁을 막 벌이는 과정에 동부지방은 러시아, 서부지역은 폴란드에 편입되는 그런 모습이 됐고요. 1941년도에 다시 또 2차 대전이 발생하면서 독일이 점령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는 이후에 동부는 소련, 그리고 중부는 벨라루스의 중앙정부, 그리고 서부 지역은 독일이 이렇게 나눠서 점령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때 독일이 유대인 학살을 대량으로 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1986년도에 체르노빌 원자력 사건이 있었죠. 자, 이 이후에 벨라루스의 경제는 말 그대로 초토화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1991년이죠. 소련이 붕괴됩니다. 소비에트 연방이 붕괴되고요. 이때 독립을 하게 되는데, 독립은 했지만 독립파는 전체 의석 중에서 10%밖에 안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독립은 독립인데 90% 이상은 러시아와 계속 잔류하고 있다, 잔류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독립하고 나서 초기에는 우크라이나 비슷하게 좀 친서방 쪽으로 갔었는데, 이 루카센코라는 사람이 1994년도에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면서 지금까지 독재 정치가 이어지고 있고요. 루카센코는 현재 유럽의 마지막 독재자가 되었다고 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독재 정치를 해야 되니까 이 정치적인 부분에서 러시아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999년도에 러시아와 통합조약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와 벨라루스가 연맹국을 시도한 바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하지만 지금은 좀 무산되어 있다가 다시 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방의 제재가 있었겠죠. 유럽하고 미국의 제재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최근에 러시아와 결속이 더욱 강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시면 되겠고요. 외부적으로는 한때 러시아와 굉장히 우호적이지만 이 경제적인 문제, 즉 천연가스, 원래는 천연가스를 싸게 줬는데 이거를 막 2배, 3배씩 올렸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때 또 갈등을 맺었다가 최근에는 또 여기에 대해서 좀 벨라루스가 좀 만족스러운 그런 협상을 했다라는 뉴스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자, 벨라루스의 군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벨라루스의 군대는 육군이 대략 6만 명 정도라고 해요. 전차 T-72 전차가 대략 440대 정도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공군이라든가 반공군, 요거는 이제 11,000명 정도라고 합니다. 미그기 중에서 미그 29를 한 37대 정도 보유하고 있고, 군사력으로 본다라면 뭐 60위권 정도라고 나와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군사력이 뭐 크게 좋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비군이 한 29만 명 정도, 현재 추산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벨라루스에 한번 지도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둘러싸였죠. 그러니까 내륙이죠, 완전히. 예, 그러다 보니까 해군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지도를 보시게 되면은 폴란드, 왼쪽으로 서쪽으로 폴란드가 있고 위에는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이런 국가들이 접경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쪽으로는 모스크바, 즉 소련하고 러시아하고 이렇게 접경해 있는 그런 모습이고, 밑에 쪽 남쪽으로는 우크라이나하고 접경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할 때 이 벨라루스가 러시아에게 영토를 제공해 줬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에서 자국민을 이 벨라루스에서 모두 철수하게 하는 그런 권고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쟁이 좀 끝날 줄 알았는데, 그래서 전후 테마주들도 좀 많이 급등했었던 그런 적도 있었는데, 예전에 우리나라 전쟁이 3년 갔었죠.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1년 반 정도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질질 끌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자, 오늘 러시아와 또 벨라루스, 우크라이나 관련된 내용들 좀 잠깐 요약해 드렸으니까요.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